안녕 얘들아, 로쌤이야. 지난번 영상에서 이번에 열리는 로블록스 이벤트가 The Hunt Second Edition으로 유출되며 사람들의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니라는 내용을 올렸는데, 이번에 실제로 공개된 이벤트는 The Hunt Mega Edition이었어. 하지만 세컨라는 이름이 메가로 바뀐 것뿐이지 The Hunt라는 큰 제목은 동일해서 별 다른 게 없을 줄 알았는데 갑자기 발표된 놀라운 소식! 로블록스가 이번 이벤트에 무려 상금 백만 달러를 걸었다고 해. 무슨 내용인지 같이 알아보자.
네.
이월 이십팔일 공개된 The Hunt Mega Edition 트레일러. 숫자들이 지나가면서 이천이십오년 삼월 십삼일이라는 날짜가 뜨고 일시적으로 로벅스 형상을 취한 다음 The Hunt Mega Edition이라는 글씨를 띄우며 마무리되는데, 여기를 한번 잘 들어봐. 띠링하는 코인 소리가 나면서 영상이 끝나지. 그리고 삼월 사일 로블록스의 씨이오 바스주키가 우승자에게 어떤 보상을 줄지 고민이라며 글을 올리더니 열쇠 구멍이 두 개 있는 서류 가방 이미지를 올리며 생각 중이라는 글을 올렸어. 그리고 다음날 새벽에 올라온 트윗, 백만 달러 한 명의 우승자에게, 메가는 일 엠, 모두에게 행운을 빕니다 라는 내용이었어. 이번 The Hunt Mega Edition에서 메가는 원 밀리언, 그러니까 백만 달러의 상금을 의미했던 거야. 그리고 공개된 트레일러, 알트로 아바타가 달리고 있고 한 명의 우승자 백만 달러라는 메시지가 지나가며 끝을 향해 달리는 아바타들과 로블록스 본사에서 라이브를 진행한다는 내용이 나오고 너가 그걸 해낼 수 있을까? 증명해봐 라는 도발적인 메시지와 함께 끝나. 그리고 The Hunt Mega Edition 제목이 나오면서 아래 작은 글씨로 면책 조항이 써있는데 구매할 필요가 없으며 이 대회는 완전한 실력 경쟁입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법적으로 제한되거나 금지될 수 있습니다. 이벤트 진행 기간 이천이십오년 삼월 십삼일에서 사월 사일, 이벤트 공식 규정은 시작 전에 공개될 예정이라고 써있지. 로블록스 본사에서 라이브를 진행한다고 하니 최후의 열 명을 뽑아서 본사에 초대한 다음 생방송을 진행하려는 것 같다는 추측도 있고 미스터비스트가 생각난다는 말도 많더라고. 게다가 역대 이벤트는 배지나 아이템 같이 실제로 돈이 되지 않는 보상들이 많았지만 이번엔 백만 달러라는 말도 안 되는 상금이 걸렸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난이도가 되지 않을까 싶어. 다만 일부 지역에서 법적 문제 때문에 제한될 수 있다고 써있어서 잘못하면 한국이 제외되는 지역일지도 모른다는 생각도 들어. 역대 로블록스 이벤트에서 현금을 주는 이벤트는 최초기 때문에 과연 어떤 사람이 승리하게 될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지급이 될지는 의문이야. 혹시 여러분 중엔 이 이벤트에서 일 등을 노릴 친구들이 있을까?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